안녕하세요. 운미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은 제가 구독자님께서 그 일반인하고 허벅지 씨름 그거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오늘은 허벅지 씨름하러 여기 부천에 있는 성주산에 왔습니다. 자, 오늘도 제가 허벅지 씨름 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운동을 할 거니까 러닝 좀 뛰려고 합니다. 일단 허벅지 씨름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파이팅!
내가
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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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내가
빅매치 빅매치. 내 걸로. 어. 아니. 이렇게 찍어야지.
나보다 두꺼워. 아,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보수적인 사람은
준비 시작.
뭐야? 아, 미치겠네 이거.
GG 쳐요, GG 쳐. 끝났어 이미. 움직이지도 않지.
목에 핏줄 봐. 경민이.
라스트 5초.
똥 마려?
안녕하세요. 골반 빠져요, 골반 빠져.
아, 나 물릴 것 같아.
와,
아, 이거 잡기약이 없어요, 잡기약이 없어.
와, 뭐 잡어 너도 그러면.
아,
자, 다시 벌리는 거 한번 해볼게.
아,
준호 수비.
어쩔 수 없어. 너무
아니. 준비 자, 준비.
나 조금 뒤로 가, 이렇게 앞으로 와.
내 맘이야. 다리가 기워 어떡해.
다리 풀려가지고.
준비 시작.
나 이거 잡은 거랑 안 잡은 거랑 틀리네.
와,
나 그거 다시야, 그거 다시.
제 공격수, 투혼의 공격수라고 제가 가르쳐달라 했는데 공격수 아니고 원래.
약한데?
와,
이겼다.
뭐 이겼어요, 씨. 와, 이거
아니 이거 근데 나 이거 안 잡, 아까 안 잡은 거래 이거.
무승부.
뭐 안 잡았어야 핑계 대지 마.
아니 빨리 다시.
그럼 네가 알아서 잡았어야지.
다시 빨리 다시 이거.
뭘 다시 해. 아, 이거?
아, 빨리 빨리 팔 팔 팔 팔.
야, 이것도 찍어야지. 이것도 찍었어야 됐어.
아, 지금 찍고 있어요.
찍고 있어?
네.
발, 발.
잡은 거랑 틀리네.
자, 준비 <clears throat> 시작.
아유, 우와. 찍어야 돼, 여기 하려면. 오래 걸렸지, 엄청 많이.
네, 아니 30분밖에 안 걸렸어. 그래? 밑에
생각보다 빨리 왔네.
무승부네, 무승부.
끝나지 않은 내년으로 끝나지 않는 승부.
아, 여러분, 나 아까 보셨죠? 허벅지 씨름. 예, 축구하는 남자인데, 여기 저희가 이제 동호회에서 제일 그래도 약한 사람, 약한? 약하지는 않은데, 약하다? 약해서 제가 이긴 것도 있어요. <laughs> 다음에 센 사람으로 한번 해볼게요. 근데 남자는 제가 좀 못 이길 것 같아요. 아무리 제가 힘이 세도. 다음번에는 팔씨름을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네. 축구하는 남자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래도 힘이 있기 때문에 남자의 힘은 솔직히 못 당하잖아요. 여자분들은 공감하시죠? 자, 그래도 오늘 우리 구독자님 원하는 컨텐츠 제가 올렸습니다. 약속은 지켰습니다, 여러분. 자, 보셨죠? <laughs> 저 오늘 그리고 이렇게 러닝 5km 달렸습니다. 그래서 땀이 이렇게 많이 나요. 보이시나요? 저 땀? 저 오랜만에 나와서 좀 얼굴 살도 좀 붓고 예전하고 똑같긴 한데 1kg 쪘나? 네. 제가 이제 다음 주쯤에 뭐 단백질로만 먹으면서 5일 동안 단백질만 섭취하면 밴딩이죠. 자, 대회 나가는 사람들, 뭐 바디 프로필 찍는 사람들 보면 밴딩 로딩 있잖아요. 예, 제가 밴딩만 5일 동안 단백질만 섭취하면 얼마나 빠지는지, 그리고 근육량은 어떻게 되는지 한번 제가 제 몸으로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자, 원래 보통은 3일만 밴딩을 하는데 5일 동안 한번 밴딩만 단백질만 섭취하겠습니다. 탄수화물 안 먹고요. 지방 섭취 안 지방은 조금 들어가겠죠. 그래도 지방 섭취 안 하고 단백질 하고 식이섬유 정도만 먹으면서 한번 영상을, 아니 컨텐츠를 한번 찍을 예정입니다. 자, 여러분, 여기 낙엽, 와, 지금 낙엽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바람 불어서. 와, 자, 오늘까지 날씨가 더운데 이제 다음 주부터는, 내일부터? 내일 비 오고 아마 수요일부터는 아마 추워질 거예요. 이제 겨울 시작인 것 같아요. 자, 11월 달 치고는 너무 더웠죠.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저희 운미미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잠시 여기 풋살하는 장면을 보여드릴게요. 저희 동호회 여기 FC, 풋살 FC 여기 모임 와서 구경하고 있는데, 자, 보세요. 자, 여기 축구 경기장. 여기가 성주산이거든요. 여기서 저는 이제 뛰었습니다. 이 트랙에서. 자, 여기 보시면, 자, 이렇게 동호회 사람들 풋살팀 지금 이제 축구하고 있는 거. 근데 재밌네요. <laughs> 자, 이렇게 풋살도 구경할 겸, 저는 운동도 할 겸, 자, 그리고 허벅지 씨름도 다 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지켜봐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컨텐츠에서 잘 찍어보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 감기 조심하세요.